함께하는 동안 얼마나 저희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마음이라도 나누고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방위비 분담금이 13%가 넘게 올랐습니다. 우리나라 최저시급 1, 2, 3%만 올라도 나라가 망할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방위비 분담금 15%를 올렸습니다. 그 금액이면 비정규직 1년을 정규직으로 바꿔서 일할 수도 있는 금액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문재인 정부 무책임하고 누구를 위한 사드를 이곳 소성리에 땅에 처박아 놓고 이렇게 어르신들 이제 일평생 일하고 쉬어야 될 이런 나이에 이곳에서 또다시 고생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할머니 생각도 나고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앞으로 이런 투쟁 있을 때마다 저희 지회일이라도 제껴놓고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드 가고 미군도 가라! 사드 가고 미군도 가라! 사드 가고 미군도 가라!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사드 철거를 위해서 투쟁을 해주시는 우리 소성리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전 뉴스에서 1월 말 2.5단계 코로나가 발생했는데도 자재를 반입하기 위해서 경찰을 동원한 문재인 정권을 비롯해서 소성리 경찰서장 다시 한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소성리 주민 여러분들이 다치고 병원에 후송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로 문재인 정부는 우리 국민을 생각하고 있었는 건지, 우리 소성리 주민을 생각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분노를 금치 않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 노동자가 함께 해서 반드시 사드를 뽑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장 지역본부를 시작으로 해서 전국에 있는 노동자들이 함께 집결해서 반드시 사드 뽑는 그날까지 끝까지 연대하겠습니다. 투쟁!
소성리 어르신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그동안 너무 몰랐습니다.
좋은 아름다운 마을입니까? 그런데 평화를 위협하는 사드를 설치했다는 것은 저희 노동자도 인정하지 못하고 전 국민이 인정하지 못하는 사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 위기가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더더욱 사드 뽑아내는데 더욱더 투쟁의 선봉에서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